교회의 핵심인 사도들의 전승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해석하는 유일한 관점을 포함한다는 것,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의 전승은 하나님의 말씀, 교회의 전통, 복음 그 자체를 의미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초대교회에게 있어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의미했던 위치를 사도들이 담당했다면 사도들의 기록인 성경은 모세 오경의 권위를, 사도들의 해석 관점은 모세의 가르침과 유사했던 것입니다. 당연히 교회, 즉 하나님의 백성은 모세 오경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과 법을 받아 계승하고 이방 족속들 앞에 모범을 보일 의무를 띠었던 이스라엘 민족의 위치에 있었겠죠. 그리고 사도들의 전승을 받은 그대로 계승하고 전하라는 대위임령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계승할 것을 목적했던 유대의 전통과 또 하나님의 법과 같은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상호 관계적인 다중계층 구조를 통해 지지되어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선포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컨대 확립된 정경 육십육 권이 없던 시절에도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과 해석 관점을 통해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초대교회는 정경이 확립되기 이전부터 말씀 중심의 신앙을 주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교회 시대는 그러니까 없었던 것이고, 또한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하여 그것을 바로 해석하는 유일한 관점의 통치를 받아야 하는 것이며, 일체의 다른 관점은 하나님의 통치에 반하는 이단적인 반기독교 사상으로 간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서 벗어나는 자칭 교회들과 자칭 기독교인들은 사회적으로는 기독교로 인식될 수 있겠지만 초대교회의 신앙을 계승하는 성경적 의미의 기독교로는 인정될 수 없으며 성경적 의미의 기독교인들과 전혀 다른 종류와 말로의 이단적인 영적 존재들인 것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적 해석 관점과 만나 사도들의 전승, 즉 복음을 구성하고 교회 공동체는 이에 순종하여 실행에 옮깁니다. 이를 다른 말로 하면 성육신하신 로고스, 로고스는 Koine Greek, 그러니까 성경을, 신약 성경이 저술된 헬라어에서 말씀이란 뜻입니다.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의 말씀, 택하신 백성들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즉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해석해 주시는 관점, 즉 머리도 되어 주십니다. 참 교회는 그 말씀과 해석을 일방적으로 받아 복종하며 실행하는 몸이 될 뿐입니다. 몸에는 뇌가 없습니다. 몸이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삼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에 의해 저술되고 성자 하나님으로 해석되는 말씀 해석의 삼위일체와 철저한 복종을 통해 머리이신 주님과 몸인 교회가 연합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삼위일체적 연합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교회는 삼위 하나님의 내부적 사랑과 공의를 예표하는 기관이 됩니다. 교회가 성경적 신본주의 해석 관점으로 성경을 바로 읽고 실행하는 것은 이처럼 우주적 차원의 중요성을 띱니다. 각 개인의 구원이 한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좌우하는 것처럼 교회가 성경을 해석하는 바른 관점을 계승하고 전하는 것은 하나의 세계를 좌우하는 우주적으로 중대한 사건이 됩니다. 오늘날 복음주의 교회의 가장 근원적인 비극은 탈근대주의 문화를 받아들여 인간의 여러 갈라진 생각들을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머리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팔인, 팔은 팔대로, 다리는 다리대로, 발가락은 발가락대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심지어 초대교회 또한 그랬다 말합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도 다양한 기독교 교파들이 있었지만 여러 교파들을 포용했던 한 특정한 교파가 훗날 초대교회로 불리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또 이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교부들이 서로 생각이 많이 달랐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교파의 입장에서, 교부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전혀 다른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쉽게 말해 정말로 다양한 관점들을 받아들였다면 그렇게 순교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 숭배와도 충돌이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분명하고 특정한 기준선 안에서 다양성을 인정했을 뿐 다양성을 중심으로 삼았던 적은 없었던 겁니다. 학자들 또한 교부들에 대해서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강조했던 것이 공통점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다른 생각을 스스로 했을지언정 결국에는 말씀이라는 기준으로 해석되지 않고 용인되지 않는 모든 것은 배격했기 때문에 서로의 공통점을 중심 삼아 합력할 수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기독교라 주장하면서도 유대교 및 헬라 문화의 여러 관점을 수용했던 지파는 영지주의, 지노스티시즘이라 하죠. 영지주의라 불리는 반기독교 이단 종파였습니다. 이들은 유대교의 유대주의자들과 섞여 암살단까지 운영하며 여러 교회 공동체들을 안으로부터 찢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가면 갈수록 심각해지는 이들의 행태에 대해 배격하고 출교시킬 것을 명했습니다. 사도들을 계승한 교부들은 이들에 대한 기록이 남지 않을 정도로 물리적으로 파괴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체의 다른 관점을 배격해야 함이 예수님의 명령과 경고에 의해, 성경 내부적 증거에 의해, 또 사도들 본인들에 의해, 그리고 교회 전통에 의해 일관적으로 명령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 큰 비중을 두지 않고 성경적 원칙으로 생각하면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것은 의외로 복잡하지도 또 어렵지도 않습니다. 교회의 모든 전통이 일관적으로 치리를 지지할 뿐 아니라 성경의 명령에 따라 출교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교회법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교부들이나 종교개혁가들이 허용할 수도 없었고 상상하기도 어려웠던 또는 이들이 배격했던 종류의 관점은 아무리 오늘날의 새로운 관점이라 스스로 주장할지라도 배격하는 일이 어려워져선 안 됩니다. 이러한 사상들을 배격하는 일이 어려워지는 것은 성경 말씀의 원칙보다 인간 사이의 관계를 중시하는 관계중심주의 또는 상대주의를 교회가 중심 삼기 때문이며 이 또한 탈근대주의의 문화사상적 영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탈근대주의가 문제의 근원인 동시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도록 묶는 족쇄 역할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복음주의 교회는 탈근대주의에 기반하는 인간중심주의 사상과 그에 기반하는 사회주의 사상과의 세계관 충돌을 내부로 끌어들였습니다. 밖에서 싸워도 될 것을 밖에서 싸우는 것이 더 나은데 교회 안으로 끌어들였다는 거죠. 전도 은혜에 운운하며 잘못된 관점을 설파하는 자들을 교회 안에 방치하는 것은 그러한 자들을 배격할 것을 명하신 예수 그리스도보다 선한 척하려는 십자가 위의 주님보다 은혜롭고 싶어하는 인간적인 위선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는 어리석은 자해 행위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 이 채널은 본론으로 들어가 교회가 이렇게까지 유약해진 과정, 세상이 교회를 공격해온 과정에 대해 살피고 오늘날의 교회를 공격하는 근원과 교회가 유약해진 근원을 진단하겠습니다. 탈근대주의 문화에 대해 보다 자세히 살피고자 하는 분들은 이 채널의 메타버스 시리즈를 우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